그래, 애들 쫄아서 조용히 있어가.
그래서 내가 제일 시끄럽고. 근데 말해도 애들 그때뿐이야.
응.
또 한 오 분 있으면 또 스물스물. 응. 아. <laughs>
뽑아요.
네. 나이스. 계속 자를게요. 주술.
아,
공정! 공정!
주술 왜곡 차동막이에요.
나 피 없어.
주술 노탈. 아, 지금 가?
법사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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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다시 들었어요.
주술. 팔도 왔어. 주술 공격.
어, 봤어? 어, 씨, 개피.
아, 터졌다. 격사.
어, 됐어.
전투문의 격사.
격사 못 찍어서 지금.
링검 노탈.
별. 아, 격사는 못 찍었어.
전세 올라가요?
<clears throat> 주술 하트, 반사 별.
아, 죽었.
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앞에 봐주셔야 돼요. 필 아직 중간에 있어요.
필이 한 번만 들어주실래요? 제가 다음 거 받을게요.
지금 링검이, 아,
뺏겼어, 뺏겼어. 짜릉, 짜릉, 짜릉.
제가 들었어. 눈이 받아줘.
화면. 뒤에 링검 잡고 있어.
하면 안 돼서. 전투문 됐다.
제가 들게요.
문파원이 접속했습니다.
꼬꼬 저,
아, 뒤에, 씨, 귀찮게.
피빵, 피빵. 나 그 목표마저.
빙검 세 명 올라가요.
꼬꼬 저 그냥 바로 내려가요?
활성화하였습니다.
아, 움직이, 아우. 여기 네 명이에요, 남쪽. 다섯 명. 상대 남살 있어?
아, 나 죽었어.
아, 도, 돌아와야 될 것 같은데. 아, 그냥, 그냥, 그냥 위에 볼게요.
아니, 여기 내
아, 이거, 이거, 이거 먼저 해, 저기 해야 될 것 같아.
암살님만 중보고, 아, 실리스님 내려가면 안 되는데, 이거?
아, 아, 지금 실실 내려가셔가지고 그냥 위에 있어요, 저. 상대 다수. 민, 민씨.
와, 엄청 많은데? 음. 뽑는 것만 캔슬해야 될 것 같아.
이거 암살이 내려가.
일단 한 번은 끊어요.
아,
네. 음, 개인전이야.
어.
한 번 더 끊어요. 이제 없어요, 저.
네, 네.
더 있어요.
주술 차단막. 아우, 야, 씨.
공정 끊어. 공정, 공정.
공, 공중, 어.
노탈.
아.
인도자.
이 오빠, 이 녀석.
민씨.
주술 컷.
건, 건사 노탈. 아, 뭐, 뭐에 저항이 되는 거야?
적군이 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.
건사 이거 삼 분 와요? 건사 치지 마봐.
어.
공중. 노탈.
아니야.
상대 언덕에 둘.
건사 다시 노탈.
다른데도 때릴 수가 없지.
건사 컷. 여기 격사. 정면에 격사, 우리 중.
격사 공중.
하긴.
아군이 주도하고 있습니다.
컷.
동방이.
상대 북에 둘 이상, 어,
북 둘. 저 보고 있어서 센터에 하나.
센터 하나?
주도사. 저 그냥 짤게요.
링건 공중?
스킬 한번 바꾸게 해주라. 아. 아, 링거.
적시회. 아. 이거는 뭐. 으. 차단막 이거 뒤에서도,
공중에 전투문. 센터 공중에.
아, 그래? 벽부터 볼게요. 아, 뒤에 권사.
전투문 좀 봐주세요.
에, 에.
못 뽑았어요, 일단.
선 하나 공중, 선 컷.
뒤에 주술사.
뽑긴 한데 저 많이 못 가요.
주술사 컷.
전투문 저 보고 있어요. 공주.
컷. 링건 하나 더.
아! 어우씨, 바로. 썼는데, 어.
승환자 또 왔어요.
썼는데 바로.
격사는 뒤에서 잘라주셨고.
무시 나이스. 등검 따라와요. 아, 보고, 으. 오, 예, 오, 예, 오, 오.
링건 공주. 링건 컷.
나이스.
아, 컷 안 됐다.
하나 더.
아직,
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피리.
다시 보호. 예, 저 들었어요.
네.
아군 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.
공중, 컷.
아.
아군이 주도하고 있습니다.
아. 하나 와요. 둘. 센터에서 둘.
센터 둘이래요. 센터에서.
남으로 둘.
정면 들어왔어요. 남에서 정면.
센터 한 번. 아, 오지마.
주술.
주도사. 상대 시외. 격사 들어왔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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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격사 왔다. 아, 짜증나. 괜찮아요, 살아요.
센터는 클.
주술 확인. 격사 독하.
격사 컷.
아, 아. <laughs>
남 정리됐어요.
숨 참아야 돼. <laughs>
남 정면에 하나. 아니구나. 앞에서 그냥 견제만 하고 있고. 상대 언덕에 이제 둘.
아군이 주도하고 있습니다.
전투문 지금 내려가요.
옆길에 하나 있, 있어요. 남 옆길.
뒤에 링건, 뒤에 링건. 분한자.
정면에도 들어와요.
음.
남 셋.
남둘 링건.
뽑아요, 무적. 일 초.
목표를 탈취했습니다.
우리 파민.
지휘 한번 넣어놨어요. 아, 떴다.
오십컷. 파민.
나이스 매치.
저 컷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고생하셨어요.
큐.